노토리어스 빅 또는 비아이지라 불리며 본명은 크리스토퍼 조지 라토어 월리스이고 미국의 전설적인 래퍼이자 배우이다. 천구백칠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뉴욕주 브루클린에서 외동아들로 태어났다. 그의 부모님은 자메이카 출신 흑인이었는데 아버지는 그가 두 살 때 가정을 떠났으며 어머니 볼레타 월리스가 투잡을 뛰면서 그를 키웠다. 어린 시절 동네 이웃인 색소폰 연주자 도널드 해리슨에게 음악에 대한 많은 걸 배웠다고 한다. 카톨릭 학교를 다니며 제이지, 디엠엑스 등과 동문이었던 그는 뛰어난 수재였으나 불우한 환경 탓에 열두 살부터 마약을 거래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거리에서 동네 친구들과 어울리며 랩을 시작했는데 이미 이때부터 거리에서 뛰어난 rapping으로 이름을 날리기도 했다. 그러나 열일곱 살 때 몇몇 범죄에 연루되면서 결국 학교를 그만두게 된다. 감옥을 나온 후 비기 스몰스라는 예명으로 데모 테이프를 제작한다. 이에 깊은 인상을 받은 디제이 마스터 C는 그의 테이프를 힙합 전문지 더 소울스의 기자이자 래퍼 빅 대디 케인과 같이 일하는 매티 씨에게 들려주었다. 결국 비기는 더 소울스의 매거진의 Unsigned Hype란에 실리게 되고 업타운 레코드의 인턴으로 있던 프로듀서 퍼프 대디의 눈에 띄게 된다. 동시에 이후 서부 힙합의 거물이 되는 투팍 샤커와의 친분도 쌓게 된다. 그러나 어머니가 유방암에 걸리게 되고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팔일 이미 결별한 여자친구 사이에서 덜컥 딸을 갖게 되자 어머니와 딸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음악을 포기하고 다시 마약 판매에 손을 대게 되는데 퍼프대디가 간곡하게 설득해 다시 음악을 하게 된다. 이후 퍼프대디가 세운 배드보이 레코드와 계약을 하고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더 노토리어스 비아이지라는 새로운 예명으로 여러 리믹스 곡의 피처링과 객원 가수 활동을 시작했다. 많은 노래들이 빌보드 차트의 높은 순위를 기록, 나름의 성공을 거두게 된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알앤비 가수 페이스 에반스와 결혼, 아들을 갖게 된다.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구일 그의 첫 개인 활동 싱글인 주이시가 빌보드 팝 차트 이십칠 위로 성공적인 데뷔를 하게 되고 구월 십삼일 첫 정규 앨범 Ready to Die가 엄청난 히트를 치면서 순식간에 거물로 떠오르게 된다. 이후 후배 그룹 주니어 마피아를 성공적으로 데뷔시키고 걸출한 알앤비 뮤지션들과도 작업을 하면서 그의 가장 많은 앨범을 판 솔로 래퍼로 거듭났으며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그의 최고의 랩 아티스트 상을 받는다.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두 번째 앨범 Life After Death의 레코딩 작업에 들어갔으나 법적 논쟁 때문에 질질 끌리게 되어 무려 십팔 개월이나 걸리게 된다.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에는 맨해튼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두 사람을 폭행하고 살해 위협을 가한 죄로 체포되어 백 일 동안 자원봉사 명령을 받았으며 같은 해 몇 달 후 집에서 마약과 총기가 발견되어 벌금을 물었다. 또한 차 사고를 당해 왼쪽 다리가 박살나면서 지팡이를 쓰게 된다. 비기는 원래 투팍과 매우 친한 사이였다. 하지만 이후 십일월 삼십일 투팍이 맨해튼의 쿼드 레코딩 스튜디오에서 무장 강도를 만나고 귀중품을 내놓으란 말에 총을 꺼내다 총격을 당해 다섯 발이나 맞고도 기적적으로 생존하는 일이 생겼다. 투팍은 비기를 의심하게 된다. 강간 관련 혐의로 재판을 받고 수감 중일 때 그는 바이브 매거진과 인터뷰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내가 총격을 당하기 전에 비기랑 퍼프 대디는 내가 총격을 당했던 맨해튼 스튜디오에 있었어. 그들이 날 쏜 거라고. 그리고 내 보석이랑 돈을 빼앗았겠지. 라고 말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투팍이 그렇게 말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야. 우린 안 그랬고 그가 정신이 없어서 그렇게 말했을 거야. 생각해봐. 총을 몇 발이나 맞은 사람이 제정신일 수 있겠어? 라고 결백함을 주장했다. 어쨌든 일련의 사건과 의심이 겹치면서 힙합계는 배드보이 레코드 및 노토리어스 비아이지로 대표되는 동부와 데스로우 레코드 및 투팍으로 대표되는 서부로 갈라졌고 경쟁이 격화되면서 비기와 투팍은 디스전을 벌인다. 천구백구십육 년 투팍이 전설적인 디스곡인 Hit 'Em Up을 공개하면서 힙합계의 갈등은 절정에 달하게 된다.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투팍이 라스베이거스에서 총격을 당하고 중태에 빠져있다 결국 사망하는 사건이 일어난다. 이 총격의 배후에 비기를 비롯한 동부 힙합계가 연관되어 있었다는 의심이 떠오르게 되었다. 비기의 당시 아내 페이스 에반스는 투팍의 총격이 알려진 당일 밤 비기가 충격과 공포에 빠져 울먹이며 전화를 걸어왔다고 증언했다. 이미 살인 협박을 여럿 받아오던 비기로선 자기 통제 이상으로 커져버린 사태에 엄청 두려워했던 것으로 보인다. 투팍도 처음에는 비기를 비롯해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동부 래퍼들을 모조리 디스했지만 이후 점점 상황이 심각해지자 인터뷰를 통해서 상황이 미디어에 의해 과장되었고 이건 비기와 자신의 개인적인 갈등일 뿐이라며 무마를 시도했던 적이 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 비기는 삼월 이십오일 발매할 예정인 이 집 Life After Death의 프로모션과 리드 싱글 Hypnotize의 뮤직비디오 촬영을 위해 캘리포니아로 떠났다.
그런데 삼월 구일 오전 열두 시 사십오 분 비기가 타고 있던 지엠씨 서버번이 멈춰선 사이 쉐보레 임팔라를 탄 흑인 괴한들이 총격을 가했고 구 밀리미터 총알 네 발을 맞은 비기는 곧바로 병원으로 후송되었으나 삼십 분 후인 삼월 구일 오전 한 시 십오 분에 사망 판정을 받는다. 사망 십오 년 만에 공개된 부검 보고서에 의하면 네 발의 총알 중 세 발은 생명에 큰 지장이 없을 정도의 부상만 입혔던 것으로 밝혀졌다. 첫 번째 총알은 왼쪽 팔뚝에 맞은 뒤 손목에 박혔고 두 번째 총알은 등에 맞은 뒤 왼쪽 어깨를 빠져나간 관통상이었다. 세 번째 총알은 음낭 왼쪽에 맞았는데 상처가 얕아서 치명적이진 않았다. 하지만 네 번째 총알이 그에게 치명상을 입혔는데 오른쪽 엉덩이를 뚫고 들어간 총알이 몸통 전체를 대각선으로 관통하면서 결장, 간, 심장, 왼쪽 폐 등 중요한 장기에 큰 손상을 입힌 뒤 왼쪽 어깨에서 멈췄다. 그의 나이 스물네 살. 투팍이 죽은 지 불과 육 개월도 안 되어 동부와 서부의 힙합 거물이 비슷한 방식으로 암살되어 사망하게 된 것이다. 이 때문에 두 사건을 엮은 음모론도 여럿 나왔다. 비기의 장례식은 삼월 십팔일 치러졌다. 런 디엠씨, 릴킴, 버스타 라임스, 디제이 쿨 허크 등 삼백오십 명의 문상객이 다녀갔으며 그의 유해는 화장되었다. 이후 삼월 이십오일 본래의 계획대로 이 집인 Life After Death가 정상적으로 발매되었다. 앨범의 높은 완성도를 바탕으로 크게 호평을 받았으며 여기에 비기의 추모 열풍까지 겹쳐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범인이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의심받는 사람들이 몇 있었지만 증거가 불충분해서 범인으로 지목되지는 못했다. 때문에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다. 암살되기 전까지 앨범의 홍보 때문에 인터뷰, 라디오와 같은 여러 매체에 등장을 해왔기에 사망하기 전의 행보가 상세하게 밝혀져 있는 인물 중 한 명이기도 하다. 그러나 오늘날 여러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유력한 용의자가 한 명 생겼다. 바로 워델 푸치 파우즈라는 인물이다. 백육십 센티미터대의 작은 키와 마른 체구를 가진 푸치는 콤프턴 지역에서 활동하던 갱스터로 청소년 시절부터 여러 총격전에 가담하고 살인을 저지른 킬러였다. 그는 조지 윌리엄스라는 갱스터를 통해 데스로우 레코드의 씨이오이던 슈그 나이트를 알게 된 후부터 슈그의 요구에 따라 여러 사람들을 총으로 쏴 죽였고 그 대가로 슈그로부터 현금, 집, 차 등을 받았다. 푸치는 평상시에도 자신의 감정을 별로 드러내지 않았고 웃는 모습도 거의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데스로우의 아티스트이던 데니 보인은 한 인터뷰에서 푸치를 두고 매우 섬뜩한 분위기를 풍겼다고 회상했다. 푸치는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늘 조용하게 활동했다고 하며 당시 슈그와 관련된 갱 멤버들이 들락거리던 데스로우의 녹음 스튜디오에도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고 한다.
투팍 샤커 살인사건 이후 집행유예 위반 혐의로 감옥에 들어간 슈그는 분노해서 푸치에게 비기를 죽일 것을 사주했다. 당시 슈그에게는 자신의 아이를 가졌던 테레사 스완이라는 여자친구가 있었고 그녀가 슈그 변호사의 비서 역할을 함에 따라 면회를 통해 슈그와 소통할 수 있었다. 푸치에게 슈그의 지령을 전달한 것이다. 슈그와 테레사는 슈그의 변호사가 담배를 피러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소곤대며 비기를 살해할 계획을 세울 수 있었다. 그리고 비기가 엘에이를 방문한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구일 푸치는 비기에게 총 네 발의 총격을 가하고 그 자리를 빠져나갔다. 푸치는 그 대가로 일만 삼천 불을 받았다고 한다. 훗날 테레사 스완은 경찰에게 비기 살인 사건의 전모를 밝혔고 조지 윌리엄스는 감옥에 들어간 뒤 옥중 편지로 비기를 쏜 사람이 푸치임을 언급했다. 투팍 살인 사건을 풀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그렉 케이딩 전 형사는 테레사 스완이 경찰에게 이를 털어놨을 때는 시간이 너무 흐른 뒤였기 때문에 은행 계좌가 이미 막혀있던 상태라서 푸치가 받았다는 돈을 확인할 순 없었지만 푸치가 범인이었음을 뒷받침하는 여러 사람들의 증언은 있었다고 한다. 또한 그렉 케이딩은 테레사 스완은 면책 약관을 통해 자신이 나중에 자백한 내용에 관한 혐의로 처벌받을 수 없다고 밝혔다. 노토리어스 비아이지, 일명 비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힙합의 황금기에 동부 힙합을 대표하며 서부 힙합의 투팍 샤커와 함께 씬을 양분했던 래퍼였다. 생전에 만든 두 장의 정규 앨범 모두 힙합 씬을 넘어 미국 음악사에서 손꼽히는 명반이다. 역사상 최고의 랩 실력을 가진 래퍼 중 하나로 상당수의 리스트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래퍼 일 위에 선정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당시 투팍이 정규 앨범 세 장을 먼저 내고 랩으로 하는 사회운동을 통해 대중성, 상업성, 예술성까지 모두 잡고 명실상부 힙합계의 제왕으로 군림하던 때에 비기가 감히 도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시대를 앞선 랩 실력 하나 때문이었다. 사망한 뒤 음악적 커리어를 재평가받아 레전드가 된 게 아니라 그냥 데뷔와 동시에 레전드가 되었다는 평까지 받을 정도였다. 뻥뻥 뚫리는 시원시원한 발성, 아이덴티티인 허스키하고도 독특한 비음이 섞인 묵직한 톤, 드럼 소리처럼 툭툭 끊어지면서 만드는 그루브, 말하듯이 자연스러운 플로우, 시대가 변해도 촌스럽지 않게 시원하게 꽂히는 고도의 라임 배치, 밀고 당기는 천재적인 박자 감각 등 랩 실력으로는 완전체라 할만하다. 또한 음원도 좋지만 라이브는 더 잘했으며 심지어 랩 메이킹을 종이 없이 머릿속에서 생각한 후 녹음했다고 한다. 모든 곡을 프리스타일로 만들었다는 뜻이며 말 한마디가 곡이 됨을 몸소 보여줬다.
허나 현재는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에 라이트 팬이나 대중 입장에서는 에미넴이나 켄드릭 라마 등의 화려한 랩을 구사하는 래퍼에 비해 역대 최고까지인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전형적인 옛날 boom bap 비트에 느리게 랩을 하고 있으니 최근 랩과 힙합의 조류에 길들여진 이들은 비기가 최고의 래퍼냐는 말에 의구심을 갖기도 한다. 수많은 래퍼들과 관계자, 팬들이 말하는 비기 랩의 특징이자 강점은 effortless, 즉 청자가 가장 듣기 편하게 뱉는 랩이라는 점이다. 이 강점을 이해하려면 래퍼의 입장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래퍼의 실력을 평가하는 기준은 얼마나 비트에 어울리는 rhyme making을 했는가와 비트에 어울리는 flow를 구사했느냐가 주 기준이 되기에 힙합이 음악인 이상 시청자는 래퍼의 flow에 집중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래퍼가 아무리 좋은 주제와 표현을 쓰고 rhyme을 떡칠해봤자 랩 skill에 묻혀서 기껏 쓴 가사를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비기는 그러한 딜레마를 자신만의 자연스러운 flow를 연구해서 rhyme은 rhyme대로 들리고 리듬감도 살리고 가사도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고 Juicy, Hypnotize 등의 명곡에서 진가를 발휘했다. 아직도 그의 랩 making과 rhyme은 힙합계의 연구 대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다. 게다가 그가 가진 특유의 사기적인 하이톤이면서도 low tone을 뛰어넘는 무게감이 깃든 목소리는 힙합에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카리스마 있는 목소리로 평가받는다. 굳이 기교를 넣지 않아도 이미 두껍고 위압적이며 한방 한방에 묵직한 타격감을 지닌 날카로운 목소리를 가졌기 때문에 Big Poppa나 Suicidal Thoughts 같은 조용하고 느린 곡을 부르더라도 매우 듣기 좋으며 Party and Bullshit처럼 큰 소리를 힘주며 랩할 땐 듣는 입장에서는 기차 화통 삶아 먹은 듯 타격감이 장난이 아니다. 구십 년대 초반 대부분의 래퍼들은 빅 대디 케인과 라킴의 rhyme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 비기의 rhyme 패턴은 기존 래퍼들과 음반 제작자들이 그동안 들어왔던 rhyme과는 전혀 다른 발전된 형태였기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특히 rhyming이 되지 않는 단어들을 가지고 발음을 굽혀 rhyme으로 만드는 능력도 탁월했다. 단순히 발음을 비슷하게 발음하는 게 아니라 음절이 다른 단어들을 단어의 음절을 자유자재로 늘리고 줄이면서 하나의 rhyme으로 만들어내기도 했다. 대표적으로 I Love the Dough를 들어보면 something과 from을 가지고 rhyme을 만드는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발음하면 각각 이음절, 일음절 단어이므로 rhyming이 될 수가 없지만 비기는 something을 서음으로 발음하고 from을 프러음으로 발음하면서 음절이 다른 두 단어를 하나의 rhyme으로 완성해냈다.
비기의 라임은 숱하게 올라오는 rhyme checking 영상만 봐도 대단함을 짐작할 수 있지만 그의 박자 완급 조절은 현재 래퍼들 사이에서도 매우 독특하다고 평을 받는다. 분명 정박과 엇박을 넘나들긴 하는데 생각보다 가사량이나 들리는 음절수가 너무 적기 때문이다. 동시대에 나온 나스의 Nas Is Like만 들어봐도 대부분 래퍼들의 엇박은 구사할수록 랩이 빨라져서 라임이 안 들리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비기는 가사와 박자를 동시에 설계한 듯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랩을 구사한다. 이런 특이한 박자를 타게 된 비결이 비기가 어릴 적 재즈 아티스트를 지망했던 때 쌓은 드럼 이해도 덕이 아닌가 하는 추측이 있다. 프리스타일 실력 역시 최상위권이었다. 실제로 투팍의 디스곡 Hit 'Em Up 중에서 이거 프리스타일 배틀 아니야 임마 라인이 있었던 것 또한 투팍이 비기보다 프리스타일이 좀 처져서 그렇지 않느냐는 소문이 돌았을 정도이다. 물론 투팍도 프리스타일로는 한가닥 인정받는 래퍼였고 당시에는 랩 배틀 문화가 활성화되어 있었기에 본인의 디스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뜻으로 썼을 가능성이 크다. 힙합 음악의 중심이 G-펑크, boom bap을 거쳐 트랩, 이디엠으로 옮겨지고 그 때문에 래퍼에 대한 평가도 변화한 것이 현실이다. 그러나 비기의 랩은 시대를 넘어 힙합 역사상 최고의 래퍼 중 한 명이라는 것에 이견이 없다. 보통 이 고트에 꼽히는 다른 래퍼들로는 동시대의 투팍, 나스, 제이지, 빅엘, 빅펀, 안드레 쓰리타우전드, 라킴, 에미넴과 비견되며 다른 세대까지 확장하자면 켄드릭 라마, 빅 대디 케인, 쿨지 랩, 그리고 엠에프 둠 정도가 있다. 물론 이러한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을 비교해서 우열을 정하는 것은 사실상 무의미하고 결국 취향 차이로 귀결하지만 단순히 누가 더 위대하냐를 떠나서 순수 랩 실력만으로 최상위 자리에 오른 사람은 거의 비기만이 꼽힌다. 다른 래퍼들은 랩 실력 외에 다른 공적을 조명받는 면이 크기 때문이다. 라킴은 랩 가사에서 라임 쓰는 법을 최초로 정립했다는 역사적 의미, 투팍은 주제의 다각화와 소수자 인권운동, 나스는 일매틱과 거리의 삶을 잘 묘사하는 뛰어난 작사력, 안드레 쓰리사우전드는 아웃캐스트와 각종 피처링에서 보여준 장르를 초월한 다양한 음악적 실험과 프로듀싱, 에미넴은 슬림 쉐이디라는 anti-pop, 비주류 컨셉의 성공 사례와 힙합 역사상 최다 음반 판매, 흑인의 장르였던 힙합에서 인종 장벽을 깬 상징성, 제이지는 그래미 어워드 다수 수상과 카니에 웨스트 등의 인재 발굴, 힙합 씬에서의 이례적인 롱런 등이 있지만 비기는 오로지 랩 실력 하나다.
랩 스킬이 너무 뛰어난 나머지 표현력을 저평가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사도 잘 쓴다. 흔히 힙합을 하려면 투팍처럼, 랩을 하려면 비기처럼 이라는 명언 때문에 생긴 오해다. 싱글 판매량을 위해서 살짝 도끼 빼고 만들었다는 Juicy, Big Poppa를 들어보면 각각 밑바닥에서 성공한 자신과 여자와의 애정 행각을 구체적이면서도 간결하게 표현했다. 특히 범죄 관련 스토리텔링 능력에 대해서는 나스와 함께 최상위권에 꼽힌다. 다만 비기는 딱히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비판하거나 하는 conscious 랩은 한 적은 없지만 이게 투팍과의 차별점이다. 즉, 되게 맛깔나게 스토리텔링하는 능력은 뛰어나지만 딱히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곡을 쓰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비기는 생전 Respect, Kick in the Door라는 곡에서 뉴욕의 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왕관 쓴 컨셉 화보까지 찍으면서 동부의 왕 또는 뉴욕의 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다. 다만 서부의 왕이라는 칭호가 투팍에서 켄드릭 라마로 이어졌는 데에 비해 뉴욕의 왕이라는 칭호는 비기 사후 나스와 제이지가 디스전으로 붙었다가 무승부로 끝나고 왕좌가 공석으로 남아있다는 힙합 팬들 사이에서 무용담처럼 전해지는 얘기는 그저 지어낸 이야기일 뿐이다. 구십 년대 동부, 서부를 대표하는 투팍과 비기의 싸움도 사실 전쟁하듯이 동부 대 서부로 나눠서 싸운 게 아니라 그냥 투팍이 동부 래퍼들을 싸잡아서 디스한 것이다. 또한 비기를 노골적으로 디스한 투팍과 달리 비기는 투팍을 언급하면서 디스한 적도 없다. 대중들은 Who Shot Ya? 가 투팍을 조롱하는 디스곡이라고 생각했고 투팍 역시 같은 생각이었지만 이 곡은 투팍의 총격 사건 전에 이미 완성됐었던 곡이며 비기 역시 해당 곡이 디스곡이라는 설 자체를 부인한 바가 있다. 다만 sneak diss로 투팍을 디스한 적은 여러 번 있는데 The Ugliest, Brooklyn's Finest, Long Kiss Goodnight에서의 디스가 대표적이다. 또한 비기가 동부 힙합을 대표한다는 말은 당시 투팍의 디스 주 대상이었기 때문에 언론에서 만들어준 이미지 메이킹에 가까웠고 오히려 Kick in the Door에서는 나스, 제로 더 다마자, 레퀀, 고스트 페이스 킬라와 같이 자신과 같은 지역에서 활동하던 동부 래퍼들을 광역 디스한 적이 있을 정도다. 무엇보다 서부의 왕이라는 칭호를 공식적으로 사용한 래퍼는 지금까지 아무도 없었다. 물론 서부의 왕이 있다면 누구냐는 질문에는 캘리포니아 래퍼 중 독보적인 위상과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투팍을 대부분 꼽을 것이고 현재 캘리포니아 출신 중 투팍과 가장 비슷한 음악성과 위상을 가진 래퍼가 누구냐 하면 대부분 켄드릭 라마를 투팍의 후계자로 꼽을 것이다.
하지만 서부의 왕은 투팍의 별명이라고 보기 어렵다. 애초에 저런 구절을 투팍 본인이 쓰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에 반해 비기는 뉴욕의 왕이라는 구절을 생전의 곡에서도 몇 번 썼고 무엇보다 왕 컨셉으로 왕관을 쓰고 왕좌에 앉아서 화보까지 찍었다. 그렇기에 리스너들 머릿속에 비기, 뉴욕의 왕이라는 등식이 생겼고 비기는 최고의 래퍼기에 다들 받아들였을 뿐이다. 동료 래퍼들은 물론 대중들 사이에서도 해당 문구가 비기한테 잘 어울려서 타칭이 되었고 공식 별명이 되었지만 처음 시작은 자칭이었을 뿐이다. 비기 사후 빈 자리가 된 뉴욕의 왕좌를 두고 나스와 제이지가 한판 붙었다는 것도 무용담스러운 과장이다. 실제로 둘은 비기가 죽기 전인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자잘한 갈등이 있었으며 이후 제이지가 The City is Mine이라는 곡에서 이 도시, 뉴욕은 나의 것이라는 식의 노래를 낸 걸 나스가 아니꼽게 보고 비꼰 적이 있었을 뿐 실제로 이 뉴욕의 왕이라는 칭호 때문에 싸운 게 아니다. 심지어 나스의 데뷔는 비기보다 빠르고 그 데뷔 앨범마저 힙합 역사상 가장 위대한 앨범으로 이구동성으로 뽑히는 일매틱이다. 비기가 나스를 디스할 때도 자신의 데뷔 이전에는 나스가 정상에서 군림했다고 인정하고 있다. 비기가 일매틱을 듣고 자신의 일집 앨범 Ready to Die의 구성을 바꿨다는 증언도 있기에 만약에 일대 뉴욕의 왕이 있다면 그건 비기가 아니라 나스일 것이다. 심지어 데뷔가 비기보다 늦은 제이지도 이 년밖에 차이가 안 나며 제이지는 팔십 년대부터 언더그라운드에서 작업하고 비기와 친분도 있었던 인물이다. 나스나 제이지 모두 비기와 동시대 사람이지 후계자라고 보기는 어렵다. 비기가 천구백구십칠 년 사망했지만 나스와 제이지는 살아있기에 후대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이 둘은 비기의 동료이자 강력한 경쟁자로서 비기의 랩과 앨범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래퍼들이기도 했다. 정리하자면 이는 뉴욕의 왕이라는 별명을 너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생기는 문제다. 당대에도 지금도 비기는 역대 최고의 래퍼들 중 한 명이지만 그렇다고 비기만이 뉴욕의 왕이었고 나스랑 제이지가 해당 칭호를 받기엔 비기보다 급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는 엠씨들이 절대 아니다. 구십 년대 뉴욕은 힙합 역사상 가장 뛰어난 엠씨들의 전성기 시절이었으며 앞서 언급했던 라킴의 갓 엠씨라는 칭호와 마찬가지로 뉴욕의 왕이라는 별명 역시 그 정도로만 받아들이면 된다는 것이다. 비기는 이 별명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자신만의 캐치프레이즈로 만들었을 뿐이지 래퍼들이 비기의 뒤를 이어 뉴욕의 왕이 되기 위해 디스전까지 벌여가며 경쟁했다는 식으로 믿으면 곤란하다. 즉, 뉴욕의 왕이라는 칭호는 비기한테 어울리는 별명 정도로만 생각하면 된다.